알잘 딱깔센 아세요 혹시?
그, 어, 한국말이야?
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요리해 주세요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, 오늘도 펜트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그쵸? 어.
여름이면 약간 식욕이 없거나
네. 누가 그래요? 혹시 어제 밤도 한 열한 시에 고기 구워 먹어가지고.
그러면 뭐 여름 계절마다 챙겨 드시는 음식이 있을까요?
나에게 보양식은 집에를 잘 안 가는 건가? <laughs> 모든 남편의 보양식.
더울 때 조금 더 선호하시는 게 있으실까요?
뭐니 뭐 해도 여름에 뭐 시원한 거 한잔 하면은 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닌가? 그래서 준비했죠. 차를 마시려면 뭐가 필요해요? 찻잔. 맞아요. 오늘 중요한 거는 찻잔이에요. 그 프랑스의 파리 가면요, 굉장히 유명한 카페인데 제가 백 년이 넘었어요. 카페계 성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유명한 이 카페 드 플로르라는 카페에 그 잔을 갖고 왔어요. 근데 외국 가면은 거의 뭐 여기 뭐 줄 서야 돼. 그리고 또 심지어 이 제품은 온라인에서 파는데 굉장히 사기 힘들어요. 금세 솔드 아웃 돼.
그럼 그 제품 얼마 주고 사셨을까요?
한 육십오에서 칠십 유로 정도 된 것 같아요.
얼마에 나왔을까요?
프리미엄 안 붙어요? 이거 왜냐면 구하기 어렵다니까.
칠만 원 정도 했어요.
칠만 원. 어, 좋다. 칠만 원 괜찮네.
그러면 그 카페 유명하다고 했는데 얼마큼 유명한 거예요?
네. 예를 들어서 방문하신 분들 보면은 뭐 여러분 다 아시는 어, 어린 왕자의 저자죠. 생텍쥐페리, 파격적인 그림에 또 피카소가 있고, 그리고 또 한 분 앞에 계신 네, 오세득이가 네, 가는 아주 유명한 진짜 카페계의 꽃이에요. 네. 아, 오늘 참 날씨 좋고 오늘 또 어떤 손님 올지 기대가 됩니다.
어? 기부?
아, 어?
쌍, 쌍! 동이, 동이.
아니, 아, 쌍둥이?
네.
아, 진짜로?
네. 진짜예요, 진짜.
아, 나 이게 근데 닮았긴 닮았지만, 그래도 이렇게, 와. 근데 진짜 오늘 기부 오신 거예요?
아, 네. 저희 좋은 마음으로 왔어요, 여기.
아, 서있지 말고 일단 여기 일로 오세요. 일단 얘기 좀 나누게.
아, 네. 네.
네. 아, 이렇게 또 쌍둥이는 또 처음이네, 우리가. 그러면 이게 쌍둥이가 유전이잖아요.
네.
혹시 뭐 아버지나 어머니 쪽이 또 쌍둥이가 계셨어요?
저희 친누나가 쌍둥이에요.
네. 누나가 또 쌍둥이야?
네. 네. 또 큰 누나가 이제 첫째 누나예요.
첫째 누나만 그러면 쌍둥이가 아닌 거고?
네. 맞아요.
완전 외롭겠네.
진짜 맞아. 외로, 외로워했어요.
오늘 이 자리에 온 거는 어쨌든 기부업을 하기 위해서 왔잖아요.
네. 네.
근데 이 찻잔을 그래서 누구한테 주려고?
제일 고생하신 어머니를 위해.
아, 어머니를 위해?
네.
근데 어머니 왜, 왜, 왜 찻잔이에요?
커피 내리시는 머신기를 저희가 선물해드렸거든요. 아무래도 찻잔도 있으면 어머니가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.
네. 네.
맞아요.
잔을 안 샀구나.
네.
근데 한번 요거 한번, 한번 보고 한번 만져보시고, 그래도 한번 제품을. 네. 잠깐만, 주머니 못 꺼내니? <laughs> 그거 어디서 났어?
아, 저희 다이소에서 미리 샀습니다.
요즘 젊은 것도 무섭다더만.
어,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그렇게 틈, 흠잡을 데가 없을 거야. 어.
음, 쿠팡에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좋은 일 하는 건데, 어?
요리도 해주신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요, 요리를 먹고 가격을 저희가 한번.
야, 갑자기 왜? <laughs> 갑자기 이거에다가 어? 어?
네.
그럼 나쁜 것만 그 출연자, 전 출연자들한테 배워왔어. 어떤 분은 적금 깬다는 분도 있었어. 기부하기 위해서.
<laughs>
<laughs> 희망 요리. 어떤 요리가 먹고 싶어요?
저희 가족들은 외식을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양식을 많이 먹는데 약간 조금 어머니께서 약간 느끼한 걸 좀 싫어하세요.
네. 양식을 많이 먹으면 느끼한 거 싫어하신다.
네, 그래가지고 얼큰하면서도 어, 양도 많은.
얼큰한? 네. 그러면은 근데 열어볼 건데 우리 두 명은
저희도 네, 파스타 좋아해요.
양식. 그럼 한번 냉장고를 한번 열어볼게요. 어, 일단 파스타를 좋아한다고 하시고 라자냐 같은 걸 한번을 해드릴 텐데 그, 어, 한국말이야?
알잘 딱깔센 아세요 혹시? 네. 한국말이에요.
뭔 뜻이야 이게?
이거, 이것도 한번 맞춰보세요.
알을 잘 닦아서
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요리해 주세요. <laughs>
또 욕쟁이 할머니한테 가서 음. 어머니 저 배고파 죽겠는데요. 알가 짤짤 부탁할게요. 어? 뭐라고 뭐라고 욕하실까? 어? 어우 뭐 이렇게 어려워. 일단 냉장고 보고 일단 어 알잘 그거.
네.
우리 우리 뭐 한다 했지? 어, 라자냐.
네.
까먹었잖아.
음.
<laughs> 자, 한번 봅시다. 뭘 해야 좀 맛있게 드셔, 맛있게 어머니께 해드릴 수 있을까? 어, 여자친구 있는 사람.
아, 맞아요. 어, 저는 여자친구 있어요.
얼마 됐어요, 여자친구 만난 지는?
이제 곧 오 주년이어가지고 아, 아니.
헤어질 거야?
<laughs> 이제 곧 오 주년이어가지고 제주도로 여행 가거든요.
네. 제주도로
네. 제주도 여행 갈 때 혹시 추천할 만한 여행지 있을까요?
남조로 일칠팔이.
남주로
셰프님 가게 아니야?
네.
남주로 일칠팔이? 친밀 제주? 어, 셰프님이 직접 하신 거라고. 여기는 한번 고민해 볼게요.
한 번?
아,
우리 가게 오지 마.
어, 혹시 삐지신 거 아니죠?
버스 백삼십일 번 한 시간마다 오는데 누를 그 타지도 마.
자연스럽게 홍보하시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나 홍보 같은 거 절대 안 해. 나 홍보 같은 거 싫어해.
삐처리 해주세요.
씨, 없어.